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느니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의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다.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이 시간 보혜사 성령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생활을 하면서 한 번쯤은 성령님이 누구인지 무엇을 하시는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또는 내가 성령을 받은 사람인지 아니면 다른 누군가 나한테 성령을 받았어요 라고 질문을 하면 선뜻 대답을 못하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성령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성령님은 진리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계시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여러 가지 진리의 말씀을 해주시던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보혜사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은 자기 자신에 대해 말씀하지 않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와 구원에 대해 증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혜사 성령님은 성도들에게 진리를 가르치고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보여주신 모든 것을 가르치고 기억나게 하실 것입니다. 성령님이 비춰주셔야 비로소 성경 말씀이 마음속에 분명하게 깨달아지고 말씀이 꿀송이보다 더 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은 가르치시고 깨우치게 하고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부분까지 깨닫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늘 기쁨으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로 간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적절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진심으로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세상이 전한 헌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16장 9절의 말씀을 보면 죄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죄입니다. 성령님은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큰 죄인이구나 하는 깨달음이 있습니다. 또 사도행전 2장 37절 말씀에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하며 가슴을 치며 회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님은 오셔서 진리를 가르치게 하고 기억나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세상에 줄 수 없는 진정한 평안을 주십니다. 27절에 주님은 모든 위로와 약속의 말을 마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마도 제자들은 그때까지도 두려움과 불안 속에 머물러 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떠나실 것이라는 말씀은 그들로 불안을 쉽게 떨쳐버리지 못하게 하였을 것입니다. 그런 그들의 마음을 잘 알고 계셨던 주님은 그들에게 평안을 주노라고 말씀하시며 동시에 당신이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세상이 주는 평안은 무엇입니까? 세상이 주는 평안은 재물, 명예, 권세, 여러 가지 외적인 요인들로 의한 일시적인 평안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 없어지고 마음의 평안이 사라지고 불안과 공포가 밀려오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십자가를 통해 주어지는 평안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주어지는 평안은 영원하고 조건 없는 절대적인 평안입니다. 그렇다면 불안과 두려움이 찾아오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하지 않은 사람은 근원적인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알기에 십자가를 통해 진정한 평안을 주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회복하고 그로 인해 두려움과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불안정한 평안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불안정한 세상적인 평안을 구하지 말고 오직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 오는 진정한 평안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이 세상의 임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많은 대화를 나눌 시간이 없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이제는 고난받을 때가 임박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를 묵묵히 감당하기 위해 준비하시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이 세상의 임금은 공중의 권세를 잡은 사탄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탄이 유대인들의 마음을 선동하고 가룟 유다의 마음을 사로잡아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려고 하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이 죽음이 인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며 죽음에서 다시 살아남으로써 사탄에게 승리를 거둘 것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죽음과 저주의 잔을 피하지 않고 오히려 받아 마심으로 구원의 사역을 다 이루시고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는 내게 간계할 것이 없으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사탄은 예수님께서 갖고 계신 속성 중 하나라도 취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근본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하나님의 대적자인 사탄은 모든 면에서 상반되고 무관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조차 예수님은 스스로 하나님 뜻에 절대 순종하여 택하신 것이었을 뿐 사탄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에게 임하셔서 기록된 말씀을 근거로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기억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영혼의 양식을 삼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